박사님은 혹시 5월 10일에 있었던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4주년 회견을 보셨나요? 저는
진짜 울고 싶었어요. 저는
오랜만에 유튜브로 문 대통령의 얼굴을 보며 좀 놀랐어요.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허경영 씨의 이 제스처나 얼굴 모습하고 비슷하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사연 주신 분은 본인이 지금 대통령으로 있는데, 그리고 자기가 임명했던 검찰총장이 야권의 유력한 대선 주자로 됐다는 거는 심지어 자기 지금 정권에 반기를 들은 사람이다 라는 건데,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게 이게 대통령으로서 할 말이에요. 이분이 지금 국정상 또 앞으로 대통령을 바라는 국민의 마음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이 없거나 또는 본인이 현재 대통령으로서 어떤 이미지를 국민들에게 주고 있는가에 대한 본인의 리더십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없다라는 뜻이 돼요. 그러면 약간 문파에 가까운 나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 대통령이 시대 정신을 이야기를 했다라고 할 때 저분이 살고 있는 시대는 어느 시대인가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어요.
어떤 시대입니까?
조선시대인가 또는 고려시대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니면 후삼국 시대인가요?
네. 더 올라가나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힌 속 뻥 뚫어주고 궁금한 사항 콕 집어서 알려드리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근데 장 박사님, 오늘 지금 온 사연이 공료보다는 차라리 허경영이 낫지 않겠느냐 라는 사연인데, 이 즐거운 상상을 저는 하고 싶어서 공료를 언급했는데, 차라리 공료보다는 지금 사실 보면 대부분의 대선 주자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 심지어는 얼마 전에 민주당 대표도 이야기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공료는 뭐 어차피 정치 관련된 이야기를 한마디도 안 했는데 허경영 씨가 이야기하는 거하고 너무 비슷하게 따라가는 거 아닌가 싶은 그 생각이 저도 있긴 있었는데, 공료에 대해서 상상하는 건 즐거운 상상인데 허경영 씨에 대해서 상상하는 건 그럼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죠, 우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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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지 않은데요.
즐겁지 않은 상상.
네. 근데 통쾌한 면은 가끔 있다.
그렇지만
예를 들면은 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고 도둑이 많은 곳이다.
뭐가 통쾌해요? 그건 사실이잖아요.
이런 식의 발언들. 네.
근데 사실을 사실대로 이야기하는데,
근데 사실을 사실대로 그렇게 정확하게라기보다 정면에서 얘기하는 정치인들은 없었으니까요.
정치인들은 없지만은, 왜냐하면 정치인은 결코 사실을 이야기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나라에 도둑이 많은데 이 나라의 도둑은 사실은 곳간 열쇠를 맡겨놓은 공무원들이 도둑이고 또 그 공무원을 관리 감독하는 정치인들은 왕도둑이고 하는 이런 나라잖아요.
한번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사연요. 사연 전에 제목도 우리 이야기 좀 해야 되지 않아요?
아, 제목.
문재인이 말하는 시대정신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무슨 소리예요?
모르겠습니다.
멍멍이 소리예요? 꿀꿀이 소리예요? 아니면 햇소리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거를 개인 생각을 시대정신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아, 개인 정신과 시대 정신을 구분 못해서 내 마음이 네 마음이고 네 마음이 내 마음이다 하는 이런 헷갈린 마음을 이야기한다.
네.
이 이야기예요, 지금?
저는 적어도 뭐 국민의 일반적인 정서와는 동떨어진 얘기를 하신 거니까, 아, 국민까지 내세울 거 없고, 아무튼 제가 느끼는 시대 상황과 대통령이 말씀하신 시대 상황 사이에는 참 차이가 많더라.
장 박사는 문빠는 아닌 거는 분명한 것 같네요.
아, 확실합니다.
그러면 약간 문빠에 가까운 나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 대통령이 시대 정신을 이야기를 했다라고 할 때 저분이 살고 있는 시대는 어느 시대인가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어요.
어떤 시대입니까?
조선시대인가 또는 고려시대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니면 후삼국 시대인가요?
네. 더 올라가나요?
아니 그럼 올라가야지 앞으로 가.
궁예? 궁예로 가야 되나, 그럼?
아, 궁예 관심법을 사용하는 시대.
네. 네.
지금 야, 아무리 문빠가 아니더라도 그렇게까지 이야기하는 건 좀 그러네. 우리 빨리 사연이나 봅시다.
안녕하세요. 황상민 박사님, 장원재 박사님. 저는 오늘 길을 가다 문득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공유보다 더 나은 대통령 후보가 바로 허경영은 아닐까 하고요. 시작부터 이런 파격적인 의견을 제시해서 사연을 안 뽑아주실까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사실 오늘 낮에 횡단보도 앞에서 국가혁명당 사람들이 나와 피켓을 들고 우리나라 정치에 대해 걱정도 하고 허경영 총재의 공약들을 신나는 음악에 맞춰 떠드는 것을 보니 이상하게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네, 참, 야, 진짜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어. 어쩌다가 이 나라가 이런 꼬라지까지 됐어요.
네.
이게 나라냐라는 소리를, 옛날에는 박근혜 씨 대통령일 때 이게 나라냐라고 그러는데, 문재인 씨가 대통령일 때는 문재인 씨에 대해서 한 게 아니라 허경영 씨, 뭐 국가혁명당?
이것도 국가혁명당 이전에 쓰던 게 무슨 국가혁명 배당금당인가 아예 돈 나눠주겠다는 얘기를 당명에 노골적으로 집어넣었었어요.
예. 아, 그거는 이제 돈 나눠주는 거는 지금 집권 여당이 돈 나눠주는 거로 표를 사다시피 하니까, 아, 이거는 얘네들이 벌써 우리를 따라하고 있구나.
네. 네.
그럼 얘네들이 따라할 수 없는 거, 아예 우리가 그러면 혁명을 일으키는 당이 되자. 이래서 국가혁명당으로 이름을 바꾼 것 같네요.
네.
아, 대체 이게 어떻게 된지 한번 들어봅시다.
그리고 당 이름도 국가혁명당이라고 하니 갑자기 어찌나 통쾌한 마음이 들던지 아마 제가 이 나라에 진정 혁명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사님들께서 공유당을 창당하고 공유를 대통령을 만든다는 상상을 하는 것보다 허경영이 더 현실적인 것 같은데 제 아이디어가 어떠신지요? 이 질문을 하면서도 이것이 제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을 자학하는 건가 싶기도 합니다.
이분, 예, 자학 수준에서 거의 자살하는 마음으로 그래, 니 죽고 내 죽자. 우리 그런 이야기 혹시 많이 안 들었어요?
그렇죠. 다 필요 없다. 네, 너 죽고 나 죽자. 그냥 다 끝내자.
그렇죠. 장 박사 그 이야기를 주로 누구한테 들었어요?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요?
네.
장 박사는 그렇죠.
잊고 싶은 기억이어서 그런가 봅니다.
연애했을 때나 뭐 옛날에 그런 이야기 드라마에서도 많이 듣긴 했는데 그럴 때 그 사람의 마음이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이 됐다는 건 이건 자학이 아니라 거의 자살이잖아요.
네. 이것도 집단적으로 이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는 심각해 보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거는 공유를 대통령으로 만드는 거는 상상하기 힘들다.
네.
그렇지만은 차라리 내가 자학하고 자살하는 마음으로 허경영을 대통령으로 만드는 거는 차라리 그게 더 내한테 현실적으로 다가온다.
현실적이다라는 말이 이 맥락에서 이렇게 쓰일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럼요. 내가 지금 즐거운 상상을 하기에는 내가 처한 상황이 너무 괴로우니까 차라리 나를 자해하고 자학하고 자살하자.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로맨티스가 쉽게 빠질 수 있는 삼자 정신, 삼자 마음이 자학, 자해, 자해가 처음이에요.
네. 네.
그 다음에 자학, 그 다음 자살이에요.
네. 아.
이 자해 공갈단으로 시작해가지고 결국은 스스로 자기 몸을, 자기 생명을 담보로 해가지고 저지르는 행위가 자살이 되는 거거든요.
네. 아. 네.
우리는 뭐 자살을 하는 사람은 다 마음의 아픔이 있고 자기가 속을 털어내지 못해가지고 자살한다고 그런 뻔한 하나만한 소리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거 수동적 공격성인가요?
아, 그럼요. 수동적 공격성의 그 극단의 이 자해 행위가 자살이 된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건 그렇고 혹시 장 박사는 허경영 씨 한번 만나본 적 있어요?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어디 지금 어디 무슨 뭐지?
저는
그 무슨 궁인지 거기 그렇게 관광객들이 많다면서요?
무슨 공, 그렇죠. 아, 그럼요. 그거 한번 접견하는데 몇십만 원을 내야 된대요.
네. 거기를 왜 가느냐고 기자가 물어봤더니 기사가 났습니다.
네. 네.
좋은 기운을 받고 싶어서 왔다.
그럼요. 허경영 씨 만나서 좋은 기운을 받는데, 아, 그럼요.
보신 적 있으세요? 몇 번이나?
제가 한 두서너 번 만나서 같이 방송도 했어요.
아, 네.
아, 그런데, 이분이 내하고 방송할 때는 조금 뭔가 또 좀 제스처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고수한테 걸렸다가 박살나기 싫다 이런 거.
그렇죠, 그렇죠. 뭐 고수라기 표현보다는 눈동자가 초점이 막 흐려지면서 본인 이야기가 전혀 안 먹히면서 그걸 들으면서 아,
저는 이분이 나온 응답하라 1988 까메오로 잠깐 나왔었잖아요.
음, 아, 허경영 씨가 나왔어요?
하숙집
아저씨로요?
아니요, 이게 이제 그 하숙집 빈 방에 들어왔다가 며칠 만에 나가는 걸로 나왔는데, 근데
<laughs> 그렇군요. 도시의 홈리스로 나왔군요.
거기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네,
이분은 자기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나오는 거하고, 그러니까 방송에 비치는 모습이 자기가 통제할 수 있는 모습에 나오는 거랑 너무 판이하게 다르더라.
네. 그거 정확하게, 잘 보셨네요. 실제로 그래서 그분이 저하고 나누면서 저는 진정한 이 정신분열증, 이 상태에 있는 사람의 모습을 봤어요.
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유체이탈이라는 식의 화법을 구사하는 분 있죠.
네.
되게 사람들은 자기가 이야기를 하면 그 이야기의 내용에 대해서 그 사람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게 그 사람의 제스처나 얼굴 표정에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확신하고 믿는 것을 이야기할 때는 조금 더 전체적으로 긴장하거나 뚜렷한 그 사람의 열정이 느껴지고, 본인이 조금 뻥치거나 본인도 안 믿는 이야기를 할 때는 뭔가 좀 가벼운 느낌이 나타나는데, 이분은 전체 이야기하는 거에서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거는 엄청난 연기자라는 얘기거나 아니면 자기 말을 자기가 하나도 믿지 않고 있다는 얘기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오, 장 박사 그 사이에 이렇게 분석력이 뛰어난 거 원래부터 잘 했던 거죠. 캐릭터 분석.
저 드라마 전공이라 이 드라마 캐릭터 기법을 적용하면 이런 게 나옵니다.
아우, 정확하게 지금 표현을 했어요. 그런데 어쨌든 그렇고 지금 이 사연부터 우리 끝까지 한번 봅시다.
본격적인 저의 질문은 지금부터인데요. 박사님은 혹시 5월 10일에 있었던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4주년 회견을 보셨나요? 저는
진짜 울고 싶었어요. 저는.
오랜만에 유튜브로 문 대통령의 얼굴을 보며 좀 놀랐어요.
왜요?
이분이 내가 알던 대통령인가 싶기도 한 것이 문 대통령이 현재 상황에 맞춰 원고 읽기에 바쁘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아니면 네.
그럼 지금 문 대통령이 원고 읽는 그 모습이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허경영 씨의 이 제스처나 얼굴 모습하고 비슷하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사연 주신 분은
그러니까 똑같은 원고를 읽더라도 네.
전혀 본인이 그 원고 내용을 이해하거나 공감하는 거 없이 그냥 읽으라니까 읽고, 그리고 그것이 본인의 얼굴이나 제스처에 전혀 드러나지도 않는 그 상황을 그대로 취임 4주년에 문 대통령이 국민한테 보였다라는 이야기잖아요.
네.
Oh my God.
아니면 제가 문 대통령을 지지하던 마음이 완벽히 사라져서 문 대통령이 오히려 딱하게 보인 건지도 궁금합니다.
네, 둘 다네요.
그러니까 마치 본인이 자신감이 있고 신념에 차 있으면 써준 원고를 읽더라도 느낌이 달랐을 거다.
아, 당연하죠. 그리고 자기가 믿고 있는 내용이 원고에 잘 반영이 돼 있으면 원고에 따라서 읽는 게 아니라 자기가 바로 원고 없이 그냥 자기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하는 상황이 되는데, 사실 초반에는 그게 좀 됐어요.
네.
그게 나타났는데 지금은 사실 이분 이야기하는 거 보는 거 자체가 제가 너무 괴로워요. 저분이 허경영하고 대체 뭔 차이가 있냐.
얘기가 자꾸 옆길로 새는 것만 같은데 사실 제가 문재인 대통령의 회견에서 놀랐던 것은 바로 기자들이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라고 했던 윤 전 총장이 차기 야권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데 대해 어떻게 평가하느냐는 질문에 대한 문 대통령의 답에 있었습니다.
아, 나도 이거 놀랬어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차기 유력한 대선 주자로 인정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아라고 문 대통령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거는 진짜 이분이 지금 국정상 또 앞으로 대통령 후보 또는 대통령을 바라는 국민의 마음에 대해서 조금도 관심이 없거나 또는 본인이 현재 대통령으로서 어떤 이미지를 국민들에게 주고 있는가에 대한 본인의 리더십에 대한 이해가 조금도 없다라는 뜻이 돼요. 왜 그럴까요?
일단 윤석열 총장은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총장으로 임명을 한 사람이고, 근데 그리고 임명을 할 때도 뭐 좌우 눈치 보지 말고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공정하게 수사해달라고 특별히 또 당부까지 했고, 그랬는데 끊임없이 그 법무부 장관들과 문제를 일으키다가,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뭐 추미애 장관이라든가 박범계 장관이라든가 계속 문제가 생기다가 결국은 나가서, 그리고 지금은 이제 유력한 대권 후보까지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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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문제는 여권 후보가 아니라 야권 대선 주자로 있는데 이 마치 나무 정권 또는 다른 시대의 정권에서 일어났던 것처럼 이야기를 할 뿐만 아니라 본인이 지금 대통령으로 있는데, 그리고 자기가 임명했던 검찰총장이 야권의 유력한 대선 주자로 됐다는 거는 심지어 자기 지금 정권에 반기를 들은 사람이다라는 건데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게 이게 대통령으로서 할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기자가 질문하고 싶었던 것은 인사가 잘못된 거냐, 아니면 국정 운영이 잘못된 거냐, 거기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거는 내하고 관계없다. 나 말하듯이 이야기를 하면 이 사람은 지금 대통령으로 지내는 거예요?
네.
아니면 은퇴한 국정원로로 지금 지내는 거예요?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건 마치 은퇴한 지 한 20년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전혀 뭐 아무런 일도 할 생각이 없는 국가 원로가 하는 얘기죠.
그렇죠.
네.
계속 읽어봐 주세요.
그런데요, 문 대통령의 이 말의 의미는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해 말할 가치가 없다는 것인가요? 아니면 유력 주자니 좋다 나쁘다 말하지 않아야 퇴임 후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것인가요? 그것도 아니면 정말 아무 생각이 없는 건가요? 거기다 문 대통령은 자기 대선 주자에게 필요한 덕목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해서 이미 답은 다 끝났죠. 이분은 은퇴한 지 한 20년 되는 정치 원로로서 한마디 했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시중에서 지금 문 대통령이 가장 걱정하고 있는 거는 퇴임 후에 안전을 어떻게 보장받을 수 있을까?
네.
다음에 누가 대통령이 돼야지 이것이 본인은 감옥에 가지 않게 될 것인가? 지금 이런 이 이야기들을 참 많은 분들이 하고 있을 때 저는 가슴이 미어졌어요.
왜 그렇습니까? 네.
어쩌다가 이 나라 대통령 자리는 퇴임하고 나면 감옥을 가는 게 대통령의 다음 코스로 이미 정해진 나라에 우리는 살고 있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대통령 되겠다고 나서는 인간들은 본인이 감옥에 가는 걸 각오하고 대통령 자리에 간다는 건 진짜 희한한 짓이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게 구조적으로 잘못됐다는 걸 알면서도 폭포를 향해서 떠밀려고 하는 건가요?
그렇게 비유를 하면 지금 이 방송 듣는 분은 지금 뭔 소리야 이렇게 돼요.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자기 대선 주자 필요한 덕목을 이분은 지금 본인이 대통령 끝나고 감옥 가는 거를 막으려고 난리를 친다고 지금 대중이나 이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분을 보고 있는 이 상황에서 자기 대선 주자에게 필요한 덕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우리 사연을 안 보고 지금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네.
자기 대선 주자에 필요한 덕목은 뭐라고 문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을까요?
전혀 짐작이 안 갑니다.
아니, 첫째,
그냥, 네. 그냥 국가, 누구나 할 수 있는 이런 얘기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아닌가요?
아니죠. 진짜 이분이 퇴임 후에 본인의 안전에 대해 또는 본인이 감옥 가는 거를 걱정하신다면 아무래도 화해와 용서와 소통의 덕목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겠죠.
네. 네.
근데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다른 덕목을 이야기했다면 이분은 퇴임 후 안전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지 않다 정도는 우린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감옥에 갈 가능성이 전혀 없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아니죠, 아니죠. 그것이 이분이 한 말을 통해 가지고 이분이 진짜 걱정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파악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네.
이분은 그래도 지금 현직 대통령인데 설마 내가 이 박근혜나 이 이명박처럼 감옥에 가겠어? 내가 얼마나 깨끗하게 내가 돈 한 푼 받지 않고 이 대통령 일을 열심히 했는데 북한 김정은한테도 내가 한 푼도 안 주느라고 이 사단이 다 났잖아, 이렇게 믿고 계시는 분일 텐데요.
시대정신과 함께 균형 감각도 필요하다며 우리 역사가 발전해 나가야 할 방향을 정확히 보는 것이 중요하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 다 진정한 민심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강물에서 포말 같은 흐르는 민심이 있는 반면 강바닥에서 도도하게 흐르는 민심의 방향이 있다. 그것이 시대정신이라고 했습니다. 강물에서 포말처럼 흐르는 민심은 뭐고 또 강바닥에서 도도하게 흐르는 민심의 방향은 무엇인가요? 박사님은 이 문장이 이해가 되시나요?
아니요, 전혀 이해가 안 돼요.
저도 글밥을 좀 먹고 사는 사람인데 이 문장은 도통 감동도 공감도 되지 않아 짜증이 났답니다. 물론 제가 요즘 사는 것이 힘들어서 그렇다 하셔도 할 말은 없습니다만.
그렇죠. 진짜 사는 게 힘든 사람들한테 뜬금없는 소리를 해가지고 허탈함을 안겨주는 아주 전형적인 표현.
네.
왜냐면 이게 상당히 그럴듯한 의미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무 의미가 없는 표현. 강물에서 포말같이 흐르는 민심이 있는 건 겉으로 보이는 것이고, 진정한 민심은 강바닥에서 도도하게 흐르는 민심의 방향, 그것이 시대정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 밑에 심연의 끝에 있는 이 시대 정신을 봐야 된다. 이게 미친 소리지, 이게.
그 본인만 볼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런, 네.
아니죠. 본인도 못 봐요. 본인.
저는 이걸 듣고, 네.
자, 그냥 사연이나 읽어요.
그리고 문 대통령은 또 저는 시대정신이 개인적인 통찰력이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그보다 공감을 통해서 찾아야 한다고 많이 생각한다.
Oh my God.
결국은 국민의 집단지성이 시대정신이라고 할 수 있는 만큼 국민과 소통, 공감하면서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속도라든지 실천 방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함께 갈 수 있는 균형 있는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아, 소통, 공감. 국민과 소통, 공감.
네.
그 다음에 균형 있는 접근.
이게 무슨, 네, 근데 뭐 포말은 포말일 뿐이다.
이거
겉으로 드러나는 거는 전혀 뭐 가치가 없다라고 하시면서 이거는 무슨 얘기인가요? 정말 앞뒤가 안 맞네요.
그래요. 저기 박사님들, 도대체 이 땅의 시대 정신은 무엇인가요? 이 땅의 시대 정신은 대통령한 인간들을 항상 감옥에 집어넣는 게 시대 정신이다. 그거는 포말일 뿐이다.
네.
우리는 강밑 바닥에 흐르는, 그렇죠.
심연에 있는 도도한, 네.
그리고 강밑 바닥에 있는 거는요, 물이 흐르지 않아요. 놀랍게도 강밑 바닥은 물이 흐르기보다는 이 갈아있는 물, 고여있는 물과 마찬가지인데, 무슨 도도한, 글쎄요, 이 심해 속에 있는 것도 물이 흐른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고여있는, 네.
심해 있는 물이 흐른다는 이야기 들어봤어요?
거기는 구조상 고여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 해류는 강물 바닥에 있는, 그렇죠.
네. 위에서 움직이는 거지 바닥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코미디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네.
이 강의 물길의 흐름에 대해 조금이라도 이해를 한다면, 뭘 모르는 인간이 있는 척 아는 척 할 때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시대 정신을 공감을 통해서 찾아야 된대요. 아니, 공감이 되면 그걸 시대 정신이라고 그래요? 그거는 공유를 통한 공감이라고 이야기를 해야지. 그런데 저는 도무지 거의 임기 내내 그걸 찾거나 발견할 수 없었답니다. 네, 그랬어요.
그리고 그 공감이라는 것이 밥을 먹여주나요? 집을 만들어주나요? 나는 서울에 살면서 평생 집 한 채 가지기 어려운 마당인데 그에겐 무엇이 시대정신인지, 적어도 내 몸 하나 누울 곳이 있고 내 가족과 불안하지 않게 주거할 권리가 있으면 좋겠는데 저놈의 시대정신은 도대체 무엇란 말입니까? 저 시대정신은 이 나라 국민에게 웃을 권리도 편히 잠잘 권리도 주지 못하고 집주인만 주인으로 살게 만들어준 것 같은데 정말 문 대통령은 어느 땅에 혼자 살고 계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아, 이분 무주택자시네요. 아유, 캡투라도 좀 잘하시지.
황상민 박사님, 장원재 박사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직은 아주 작은 희망이라도 가지고 싶기에 박사님들께서 문 대통령에게 남은 임기 동안 그래도 식물 대통령이 되지 않을 방법을 국민을 위해 이거 하나만은 해내시라는 조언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제가 너무 어려운 부탁을 드리고 있나요?
네. 동물 대통령은 아니었고, 그런데 식물 대통령으로 사시는 분을 식물 대통령이 되지 않을 방법을 지금 조언이랍시고 요청을 했는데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차라리 저는 공유를 대통령으로 미는 즐거운 상상을 하고 싶은데 장 박사는 어떠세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정치가 국민에게 즐거움을 준 지 오래됐기 때문이죠.
그렇죠.
네. 공유 프로젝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PI를 배워서 상담가가 되고 싶어도 장소적인 제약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 잘 들어보세요. 이제는 WPI 심리상담가가 되는 WPI 상담 코칭 전문가 전 과정을 온라인으로 수강하고 전문가 자격증도 받을 수 있답니다. 초급, 중급, 고급 3회 워크샵에선 쌍방향 소통이 되는 온라인 참여가 가능합니다. 인간의 성격부터 WPI 검사 해석까지 온라인으로 배우며 온라인상에서 토론과 황상민 박사님과 1대1로 질의응답도 가능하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상담가인 황상민 박사님의 실제 상담 사례를 공부하는 사례 분석 세미나도 온라인으로 참여 가능합니다. 듣기만 하는 인간 개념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온라인 사례 분석 세미나. 대한민국 최고의 심리상담가인 황상민 박사님의 실제 상담 사례를 보고 온라인으로 토의하며 통찰력 넘치는 해결책을 제시하는 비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상담 실습도 온라인으로 할 수 있어요. 상담 준비 수업부터 슈퍼비전, 그리고 실제 상담까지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화상통화로 내담자를 상담하며 전문성 있는 상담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워크샵, 사례 분석 세미나, 상담 실습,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체계적인 수련 과정을 이젠 전부 온라인으로 수강해 보세요. 내 삶에서 상담가로서 새로운 변화를 만들고 싶으신 분, 제대로 된 상담을 배워서 자신의 능력을 키우고 싶으신 분, 온라인으로 가능한 WPI 상담 코칭 전문가 과정을 5월 22일 초급과정 워크샵부터 시작해보세요. 내가 앉아있는 곳이 배움의 장소가 되는 진정한 워라밸이 실현됩니다. 위즈덤 센터.